삼월 이십육일 하루 십 분 예배를 우리 마음을 다 모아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가 백팔십사 장입니다. 불길 같은 주성령 찬송가 백팔십사 장입니다. 우리 일 절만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불길 같은 주성령 간구하는 우리에게 지금 강림하셔서 영광 보여주소서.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로 불로 충만하게 하소서. 아멘. 제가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와 함께 계신 성령 하나님, 오늘 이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립니다. 주 예수여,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다시 한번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이 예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하나님께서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드리는 곳곳에 있는 자마다 하나님 기억하여 주셔서 누군가는 사무실에서, 누군가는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하나님 또는 누군가는 차 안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 그들의 중심을 주께서 꼭 기억하시고 한량없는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 제가 여러분을 위하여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심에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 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지방에 퍼지더라. 아멘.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식일에 회당에 모였습니다. 예수님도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어, 피시고 그 성경 구절을 읽으시고 또 그 성경에 대한 설명을 하십니다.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굉장히 놀라운 반응을 합니다. 그 당시에 서기관들이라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들이 성경에 굉장히 해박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말하는 성경하고 예수님이 말하는 성경하고 같은 성경인데 느껴지는 게 다르고 그 교훈에서 다가오는 느낌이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권위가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같은 성경을 이야기하는데 서기관들은 권위가 없고 예수님은 권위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사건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그 회당에 안식일에 예배드리기 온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 안에 악한 귀신이 숨어 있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의 이 교훈들, 이 말씀을 듣는 가운데 그 안에 있던 사단이 숨지 못하고 자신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밝은 빛이 비침에 어둠 속에 숨어있던 바퀴벌레들이 집안에서 드러나는 것처럼 예수님의 그 엄청난 말씀 속에 사람 몸에 숨어있던 악하고 더러운 귀신이 드러나는 거죠. 그러면서 그 귀신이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그때 예수께서 꾸짖어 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 나오라. 그러니 이십육 절에 그 귀신 들린 사람이 소리를 지르면서 귀신이 그 안에서 나옵니다. 그때 이십칠 절에 그 모든 광경을 보던 사람들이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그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어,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지금 오늘 어, 사람들이 예수님이 가르치신 교훈, 귀신이 쫓겨나는 걸 보면서 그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는 권위 있다는 겁니다. 권위 있는 새 교훈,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아, 권위란 말이 무엇인가라는 고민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이때 쓰는 권위란 말은 우리가 영어로 쓸 때 보통 with authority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권세 있는 것. 이 권세 있다는 것들은 어, 경찰서장과 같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경찰서장 또는 경찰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경찰은 어, 때로는 멈추십시오. 우리가 신문검사하겠습니다. 어, 손을 올리십시오. 그럼 우리가 그 말에 순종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에게 나라가 그 권세, authority, 권세를 부여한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어, 헬라어로는 이게 엑수시아입니다. 그러니까 이 권세라는 건 그냥 권세가 소리를 지르는 정도의 것이 아니고 경찰과 동일하게 에, 이야기를 했을 때 하지 않으면 물리적으로 강제적으로 진압할 수 있는 힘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는 어, 권위 있는 교훈은 그 권위 있는 교훈이 그냥 어, 어떤 부여된 자격 때문에 말만 있고 자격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자격에 힘도 가지고 있는 이 두 가지를 같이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단도 그 말에 순종하고 사람들도 그 교훈을 들을 때 다르게 느끼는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어, 여러분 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왜 사단은 고개를 숙였는가, 순종했는가? 사람들은 그의 설교에 왜 그렇게 에, 새롭다고 감탄하는가? 우리는 항상 이런 문제가 올 때 사람들 중에 예수님이니까, 성자니까, 하나님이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렇게 성경을 접근하면 안 됩니다. 아, 예수 그리스도는 분명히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창조주이십니다. 근데 그분이 이천 년 전 베들레헴으로, 베들레헴의 아기 예수로 올 때는 그 모든 권위를 내려놓고 우리와 동일한 인간으로 오셨습니다. 죄 없는 상태로 오셨을 뿐 우리와 동일한 조건에 오셨기 때문에 그분은 우리하고 똑같습니다. 추위도 타시고 그, 어, 배고, 배도 고프시고 때로는 언어도 배우셔야 되는 분이었습니다. 그런 그분에게 사단은 왜 순종했는가? 우리와 동일한 그분에게 순종한 이유는 무엇인가? 아, 이걸 알려면 성경을 여러분이 마가복음 일 장의 십 절로 가셔야 됩니다. 십 절에 가시면 예수님께서 성령을 받으셨습니다. 주님의 권위는 성자 예수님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생긴 것이 아니라 우리와 동일한 인간이셨기 때문에 주께서도 성령을 받으셨습니다. 그 성령을 받으시고 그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 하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도들에게 꼭 물어야 될 것이 당신의 예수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이렇게 질문하는 것입니다.
근데 어떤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목사님, 저 성령 받았습니다. 옛날에 방언도 하고 그 다음에 부흥회 가서 눈물 콧물 흘리면서 회개도 하고 저 성령 받았습니다. 근데 저는 왜 이렇게 무기력합니까? 예수님은 그 성령의 능력으로 귀신도 쫓고 그가 말씀을 전할 때 사람들이 그 말씀의 권위를 느끼기도 하는데 왜 나는 성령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무기력합니까? 많은 분들이 이 질문하고 때로는 이 질문에 자기가 무기력할 때 내가 성령을 받았는가에 대한 의심도 합니다. 여러분 성령 받으셨습니다. 여러분이 세례 받을 때, 여러분이 예수님을 구세주로 고백할 때 성령 받으셨습니다. 근데 우리 주님께서는 세례 요한에게 세례 받을 때 성령을 받은 걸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십삼 절에 가면 그분은 성령을 받고 난 후에 사단의 시험과 사단이 때로는 그분을 흔들어대는 그 어려움을 극복하셨습니다. 사단이 세 가지로 시험하지 않습니까? 이 돌로 떡이 되게 하라. 이 높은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 아, 그리고 나에게 절하면 천하 만국의 권세를 주겠다. 예수님 그 모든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성령을 받으셨, 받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단이 흔들었고 그 흔든 걸 극복하고 난 이후에 주의 성령의 그 충만한 권위가 권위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받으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날마다 여러분에게 오는 그 시험들을 이기시고 때로는 엄청난 시험이 오기도 하고 대단한 시험이 오기도 합니다. 때로는 어떤 시험은 아주 짧은 기간 왔다가 가는 것도 있지만 어떤 건 삼 년도 되고 오 년도 되는 시험도 있습니다. 그 모든 걸 이기고 난 이후에 정말 성령의 충만한 권위, 주께서 주시는 그 권세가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받고 많은 힘든 시간이지만 믿음으로 극복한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들으셨지 않습니까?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믿으십시오. 주님 살아계십니다. 우리는 그분 붙드셔야 됩니다. 이렇게 힘있게 간증하는 이유는 그들이 그 모든 어려움을 믿음으로 성령과 더불어 극복하고 난 이후에 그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시험이 있다는 것, 어려움이 있다는 것, 많이 힘들고 어, 편한 것을 추구하는 우리에게는 좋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 받은 여러분에게 하나님 시험을 주시면 그 시험을 잘 이기십시오. 그리고 극복하십시오. 큰 시험이면 큰 시험을 극복할수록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더 큰 권위를 허락하여 주시고 여러분의 어느 곳에 가든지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것처럼 여러분의 권위 앞에 사람들이 놀라고 여러분이 말씀하는 하나님의 은혜 앞에 그들이 감탄을 하고 심지어 사단마저도 무릎을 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많이 힘든 것들이 여러분에게 올 때마다 주님, 내가 성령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광야 사십 일 동안 성령의 능력을 의지해서 사단과 싸워 이기고 그 권위로 오늘 이렇게 사셨던 것처럼 나도 이 어려움을 이기고 주의 권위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여러분이 꼭 이 어려움과 난관에서 승리하시고 주의 권위로 충만하시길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에 통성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한 일 분 정도만 오늘 예배를 위하여 성령 충만함을 위하여 그 다음에 하나님의 권위가 있는 백성으로 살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함께 해주십시오. 아버지 우리 성도들이 권위가 있게 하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시험을 잘 통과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여, 저들이 어느 곳에 가든지 하나님의 권세 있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우시옵소서. 아버지 역사하여 주십시오. 아버지 인도하여 주십소서. 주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사랑합니다. 주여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기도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참으로 권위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셨던 것처럼 주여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도 참으로 권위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아버지 저들에게 있는 시험과 어려움을 믿음으로 극복할 때마다 주님 한량없는 성령을 더욱더 부어주셔서 아버지 참으로 이 땅에 힘 있는 하나님의 백성, 권위와 권세 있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드린 자들의 심령 하나하나 위에 하나님의 영을 한량없이 부어주시고 주의 권세 있는 백성으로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길 바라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